목포 출신 국회의원 김원이입니다. 유영민 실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23일 김경협 국회 정보위원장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에 국가정보원의 불법 사찰이 비정상적으로 수집됐고 신상정보 문건의 숫자가 20만 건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엄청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설마 세상에 이런 일이 하는 일이 실제 벌어졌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청와대는 이 같은 사실과 상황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습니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사찰 범위를 보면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문화예술계, 법조계, 노동계 등 전방위적이었고 신상 문건수로 추정해 보면 사찰 대상자가 약 2만 명에 달할 거라고 추정된다고 합니다. 문건 보고서의 보고처, 문건이 보고되는 문건 보고처에 명시된 것이 민정, 정무수석실, 민정수석실, 정무수석실, 대통령실장실, 국무총리로 이렇게 명기되어 있는 걸 봐서 황교안 국무총리 권한대행과 우리 박모 전 정무수석까지 연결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불법 사찰이 있었을 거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논란을 해결하기 위해 정보위원회에서 의견 교환이 이루어졌고 박지원 국가정보원장은 이 같은 이명박 정부의 국회의원 불법 사찰 의혹과 관련해서 국회가 특별법을 제정하면 법에 따라서 사찰 목록을 처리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힌 바 있어요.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는 있습니다.
네, 이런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에 독재 시절에 버금가는 이 불법 사찰의 이 행위가 드러난 만큼 조속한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이에 대한 실장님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우선 국정원 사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대통령은 국정원의 어떤 국내 사안에 대해서 보고도 안 받고 국내 파트도 없앴습니다.
네, 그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에 대해서는
그거는 문재인 정부에서 그 같은 일이 없었다는 건 누구도
예, 그 건에 대해서는 청와대가 앞으로도 개입과 별다른 입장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특별법이 국회에서 제출되면 동의하실 건가요?
그거는 뭐 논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답변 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국회는 지난 16일 국정원 불법 사찰의 진상을 명확하게 규명하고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 이 같은 불법 행위가 재발되지 않도록 사찰 피해자 및 전문가 등과 구성된 진상규명 및 재발방지위원회를 발족시킬 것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청와대 역시 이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습니까?
예, 그건 뭐 논의는 해보겠습니다. 아직 거기에 대한 입장은 없습니다.
네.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서 이런 불법적인 사찰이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발본색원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동의합니다.
지난 연말에 국회에서는 국정원의 이 같은 문제들을 뿌리 뽑기 위해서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이관하고 국정원의 직무 범위를 국정원의 직무 범위에서 국내 보안정보, 대공 등 불명확한 개념을 삭제하는 국정원법 개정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네, 이런 권력기관의 근본적이고 전면적 개혁은 국민의 열망이자 시대의 요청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런 기대에 부응해서 국정원이 다시는 이런 불법 사찰을 일으킬 수 없도록 대책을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잘하겠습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어서 실장님께 이어서 그 야당의 백신 불신을 조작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휩쓸고 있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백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백신이 왜 중요하냐면, 어떤 점이 중요하냐면 백신의 안전성과 효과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정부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죠.
네.
그래서 11월에 우리 정부의 목표대로 11월에 집단 면역을 이루려면 26일부터 이제 접종이 시작될 텐데요. 국민들의 신뢰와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의 집단적 참여와 속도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일부 야당에서 계속 백신의 안전성을 과도하게 불안감을 조성하면서 지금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그 안전성을 보증한 겁니다. 4주 만에 긴급 사용을 승인했는데요. 그러면서 긴급 사용 승인을 하면서 WHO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18세 이상 대상으로 하면서 다른 연령에 제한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정부가 65세 이상의 접종을 연기한 까닭이 뭐죠?
백신의 어떤 수급 계획하고 여러 가지 안전성 뭐 이런 논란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임상실험 결과가 아직 좀 모자라서 그런 그 이상 반응이라든가 임상 경과를 좀 더 보고 보다 안전성을 확보한 이후에 접종을 시작하겠다는 그런 취지거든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을 일부 야당에서는 지속적으로 폄훼하고 백신의 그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백신을 정쟁 도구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4차 추경 당시를 한번 회상해 보겠습니다.
당시 독감이 이제 유행될 거라고 그래서 독감 백신에 대한 준비를 정부가 하고 있었죠. 이때 일부 야당에서 전 국민 무료 접종을 주장하면서 무조건적인 독감 백신 확보만이 살 길이다. 그리고 백신을 이제 그렇게 주장하니까 정부에서 그 의견을 받아들여서 백신을 확보했어요, 충분히. 그러니까 이번에는 안전성 문제를 들고 나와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는 몇몇 노인들의 사망 사건을 그것을 백신의 부작용인 양 연계시켜서 백신 접종, 독감 백신을 중단하라, 심지어 폐기하라고 주장하면서 실제 당시에 평년에 독감 백신 접종률이 한 73%에 이르는 것을 작년엔 결국 64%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백만 도즈가 폐기될 예정이고요. 그 관련한 예산이 아마 수백억에 이를 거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인과관계가 불명가 백신이 확보, 안전성이 확보된 백신을 확보하려고 하는 정부의 노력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했다고 폄훼하면서 또 백신을 확보하니까 그때는 또 안전성을 건드는 이런 행태가 이번에 또 코로나19 백신에서도 또 되풀이되고 있는 것이어서 이 야당의 주장을 들으면서 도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추라는 것인지, 정말 이 야당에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걱정하고 있는지 굉장히 걱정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행태가 결국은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행태라고 보여지는데 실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백신 문제는 말씀하셨듯이 이거는 국민의 생명, 생존이 달려있는 문제고 또 우리 경제의 생존에 달려있는 문제니까 정치적인 쟁점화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백신은 그 백신을 조달하고 그 다음에 접종을 하고 일련 과정들이 시간과의 다툼이기 때문에 우선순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과정에서 확보된 안전성에 대한 검증도 중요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또 기동력 있게 그 유연하게 어떤 또 순서 이 끊김없이 가야 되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한 수의 그 수를 가지고 임상 중에 있기 때문에 65세 임상 그거는 그 임상 그 표본 수가 적기 때문에 조금 미뤄놨습니다만 이제 충분한 수의 임상 결과가 나오면은 그것도 빨리 접종을 하겠다는 지금 그 계획이 있고요. 아까 이제 MB 사찰 그 특별법 관련해서 또 뭐 조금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그 국회에서 논의해서 결정되는 법에 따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게 저희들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부의 계획대로 11월 집단 면역에 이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최승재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